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다양한 풍수 방법 가운데 우리가 그 잠든 사이에 밤새 그 우리의 그 재물운을 대박 재물운으로 만들어주는 아주 그 신비한 마력이 있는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방법도 간편한 방법이지만은 그 풍수 효과는 그 입이 아주 쩍 벌어질 정도로 좋다고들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준비할 것은 책이 한 권 필요하고요. 집에 있는 책 사용하시면 되고요. 1,000원짜리 지폐 한 장, 그리고 10,000원짜리 지폐 한 장이 필요하고요. 또 빨간 실이 여러분들 그 손 한 뼘 정도 길이의 그 빨간 실이 하나가 필요하고요. 여기에서 그 1,000원짜리 지폐 또 10,000원짜리 지폐는 천금 만금을 상징을 하고요. 큰 재물운을 충전시켜줄 그 풍수 도구로 사용이 되어질 거고요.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하시면 밤새 그 여러분들이 주무시는 동안 그 재물운이 그 몰라보게 또 충전이 됩니다. 우선 여러분들 그 집안에 있는 그 책 가운데 구김이 없는 될 수 있으면 그 새 책 가운데 하나를 고르신 후에요. 99페이지를 펼쳐 주십시오. 99페이지가 되면 손으로 천금을 희롱한다는 큰 목돈 운을 뜻하는 숫자가 되니까요. 목돈 대박이 쌍으로 들어있는 그런 암시가 돼서 좋습니다. 98페이지에는 1,000원짜리 지폐를 쭉 펴서 세로로 놔주시고요. 99페이지에는 10,000원짜리 그 지폐를 같은 방법으로 세로로 쭉 펴서 놔주시는데요. 지폐는 그 앞면이 위로 보이게 해주셔야죠. 뒤집어지면 안 좋습니다. 빨간 실은 이때 그 정 가운데 그 책이 그 홈이 보이시죠? 책 그 홈 사이에 끼워주시고요. 이때 그 길이가 길어서 책 밖으로 그 실이 나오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실의 길이는 항상 그 어른들 그 한 뼘 이내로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 책을 여러분들께서 그 지폐가 밖으로 새지 않도록 잘 덮어보십시오. 잘 덮어서 이 책을 여러분들 그 집에 있는 창 쪽과 제일 가까운 곳에 두셔야 되는데요. 달빛이 들어오는 그런 창이면 더욱 좋죠. 달빛을 많이 받으려면 그 남향의 창이 좋긴 합니다. 창 쪽과 가까운 곳에 이 책을 두셨다면 그 다음날 아침에요. 이때 그 풍수로 사용한 그 실만 꺼내서 버려주시고요. 이때 그 지폐는 여러분들 그 지갑에 넣어서 그 3일을 이 지폐를 보관을 하셔야 되거든요. 계속 3일 동안 이 지폐가 지갑에 머무르면서 이 풍수 방법으로 생긴 그 재물운의 기운이 지갑에 그 뿌리를 내리는 그런 시간이거든요. 가끔 그 지폐만 또 넣으시고 깜빡 그 빨간 실을 또 깜빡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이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효과를 보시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아주 좋고요. 이렇게 되면 재물운이 놀라보게 그 충전이 됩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그 수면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은 쉬지 않고 충전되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